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여름에는 햇볕이 세다는 걸 알아서 유브이 차단제를 바르시는 분들이 많지만 겨울에는 바르지 않는 분들도 꽤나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겨울에도 유브이 지수가 상당하기 때문에 꼭꼭 차단제를 발라줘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겨울에도 사용해주기에 적합한 유브이 차단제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의 리뷰 아이템으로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얼핏 유브이 프로텍터 모이스처 선 제품이에요. 일단 이 제품은 패키지를 보시면 사탕수수 잔여물을 활용을 한 업사이클링 친환경 패키지를 사용을 해서 환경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더 좋게 볼 수밖에 없는 브랜드더라고요. 요게 여기 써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 제품은 수분 에센스를 팔십팔 퍼센트나 함유를 하고 있어서 가벼운 사용감에 더해서 자연 유래의 착한 성분만을 담아내 피부를 더 순하게 지켜낼 수 있어서 자외선으로부터 철벽 방어가 가능한 이 유브이 프로텍터 모이스처 선은 인체 적용 시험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으로 순하고 착한 성분만을 담아냈기 때문에 피부에도 자극이 없이 피부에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그도 그럴 게 이 제품이 전 성분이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으로 되어 있는 성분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서 피부를 더 순하게 방어를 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저처럼 예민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께서 사용해주기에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일단 자외선 같은 경우에는 유브이에이 그리고 유브이비로 나뉘는데 피부를 노화시키는 걸로 알려져 있는 유브이에이는 일 년 내내 비슷한 강도의 자외선으로 붉게 화상을 입히는 자외선은 아니지만 피부를 보이지 않게 노화를 시키면서 태닝을 시키는 자외선이라고 해요. 그리고 유브이비는 피부에 화상을 입히는 자외선으로 강한 햇살 아래에서 무방비로 태닝을 하고 다니는 경우, 특히 여름에는 콧등이나 등, 어깨 등에 살이 벗겨지면서 화상을 입게 되는 바로 그 자외선으로 흉터나 기미가 생길 수가 있는 자외선이라고 해요. 이 모이스처 선 제품은 유브이에이 그리고 유브이비를 동시에 차단을 해줄 수가 있고 외부 스트레스로부터 피부를 보호를 할 수가 있는 유브이 케어 아이템으로 피부에 유브이 protect 아이템으로 사용하기에 완전 제격인 제품이더라고요. 일단 이 제품은 스킨케어의 마지막 단계에서 적당량을 덜어서 자외선에 노출이 되는 부위에 골고루 발라주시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제형을 보여드리면 짠! 일단 한 손에 이렇게 쏙 들어오는 사이즈여서 요거는 가방이나 파우치 안에 넣어가지고 다니기도 좋을 것 같고요. 제형은 이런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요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흐르잖아요. 요게 수분이 가득한 이런 watery한 제형으로 발랐을 때 백탁 현상이 없이 로션처럼 투명하고 촉촉하게 발려지는 제형이에요. 요게 이렇게 다 발라주고 난 뒤에는 끈적이는 것도 없이 그냥 부드럽게 크림처럼 마무리가 되는 제품이라서 촉촉하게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제품으로 자외선 차단과 미백 그리고 주름 개선의 삼 중 기능성 화장품으로 촉촉해서 겨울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선 제품이더라고요. 요건 촉촉하고 백탁 현상도 없고 깔끔한 마무리감도 좋아서 끈적끈적한 선크림을 싫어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백탁 현상이 있는 제품이 싫어하시는 분들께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얼핏 유브이 프로텍터 모이스처 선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얼핏의 유브이 프로텍터 모이스처 선 제품은 시월 이십일일부터 방영을 하고 있는 케이비에스 웹드라마 마이 스위티어의 협찬 상품으로 이 웹드라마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하게 아실 수 있을 만한 제품이에요. 요 얼핏의 유브이 프로텍터 모이스처 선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